지금 형이 보셨을 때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유가 없어요? 근데 형은 여러 가지 경험이 있잖아요, 장사에 대한. 근데 누군가는 어떤 망했던, 그리고 이제 어떤 동질감을 느끼면서 위안을 삼고 싶은데 주변에 물어보고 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고 스트레스 받는데 이제 유튜브 켰을 때 그런 사람들의 사례를 들으면서 뭔가 이제 동기부여도 얻고 위로도 받고 하는 시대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의 컨텐츠는 형은 무한대로 초기에 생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앞으로 내가 뭘 할 건지에 대한 얘기들도 할 수 있고, 그런 얘기를 하면은 형이 뭐 활동한 장전이나 장사 이야기방이나 이런 쪽에서도 이제 그분들이 또 아, 민재가 얘기했던 것들이 이건데 진짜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니 공감이 된다 라고 진짜 형을 알고 있는 사람 대상으로도 뭔가 형이 브랜딩이 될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러면서 식당 읽어주는 것들을 차분차분히 이제 가주면 어떨까 싶은데. 그리고 뭐 외식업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 이제 형이 컨텐츠 만들어주는 데를 소개하진 않고 그 하는 과정들을 또 찍어서 올려도 괜찮을 것 같고. 예. 그냥 진솔하게 김민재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면서 이제 뭐 식당들 리뷰도 하고. 예. 음. 아, 다큐멘터리 그것도 대박이더만요. 예. 그치. 뭐 예를 들어 창업 다마고치 이런 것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창업을 준비하는 것들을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냥 하는 과정을 그냥 공유해 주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항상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 그게 가장 궁금한 거니까. 하면 되죠. 하면 되죠.
그 리얼리티 프로그램처럼 레벨업 되는 과정들을 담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팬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안, 안, 안 먹히죠. 스스로에 대한, 스스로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이제 동질감과 위로를 얻지, 옆에서 이제 훈수 두는 사람을 좋게 보진 않죠. 익명의 악플러들한테 욕을 먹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형은 잘 하실 거예요.